Thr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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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ow it up. Start twerking like Miley. Oh yeah. Twerking like Miley. Gon' pop it.
안녕하세요, 최주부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요 루헨스 2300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일단 보시다시피 정수기가 상당히 심플해요. 예전에 이렇게 컸던 정수기하고는 달리 얘는 저수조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슬림하게 나올 수 있는 직수형 정수기예요. 일단 정수기에 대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요것이 바로 루헨스 2300 정수기인데 온수, 정수, 냉수 이렇게 세 가지가 다 가능을 해요. 일단 기본적으로 제품은 정수에 딱 맞춰져 있어요. 그리고 용량을 바꿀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하나짜리일 때는 120ml의 물이 나오고 두 개일 때는 550이어서 라면 하나 끓이는 그런 물이 나와요. 이렇게 두 번 하면 세 칸이 되면 1500ml의 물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딱 120의 물이 나오고 멈추어요. 근데 내가 물을 눌렀는데 너무 많아. 그래서 멈추고 싶을 때는 한 번 더 누르면 이렇게 제품이 멈추어요. 두 번째로 너무 더울 때, 이제 여름이잖아요. 냉수가 먹고 싶다. 냉수를 누르면 파란불이 나와요. 그러면 파란불일 때도 용량을, 아이고 다시요. 파란불일 때도 용량을 바꾸면 누르면 또 냉수가 나오고요. 가장 제가 눈여겨봤던 온수예요. 온수는 누르면 빨간불이 들어와요. 그리고 한 번 눌러서 이제 히팅이 돼요. 이 히팅이 다이렉트 히팅 기술이라서 정수가 된 온수가 나오는 거예요. 커피를 마시거나 차를 마실 때 바로 온수를 할 수 있는데 여기 온수의 온도를 바꿀 수가 있어요. 저는 40도, 중은 70도, 고는 80도예요. 저는 아예 고에다 맞춰놓고 사용을 하고 있어요. 우리 집 아이들이 어려서 나는 잠금 장치를 하고 싶다 이럴 땐 5초를 눌러주시면 돼요. 5초를 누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잠금이 되었어요. 눌러도 움직이질 않아요. 5초를 누르면 다시 잠금이 해제돼요. 예를 들어서 나는 온수만 잠그겠다 하면 동시에 눌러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온수가 잠겼어요. 내가 아무리 온수를 누른다고 한들 온수가 눌리지 않아요. 해제를 하고 싶을 땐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잠기었어요. 편하죠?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은 1등급이고 전기료를 아껴주는 에코 등급이라서 사용하는데 엄마들한테는 너무 좋고, 그리고 아까 여기 보셨죠? LED로 되어 있는 거. 그래서 밤에도 불이 다 꺼진 상태에서도 충분히 물을 누르면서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질문이 있어요. 만약에 물이 여기에 꽉 차면 어떡하지요? 이거를 뺄 수 있어요. 앞으로 빼서 여기에 찬 물은 그냥 버려주시면 돼요. 저는 그동안 정수기가 없을 때는 생수를 사 먹거나 물을 끓여 먹었어요. 근데 저희가 식구가 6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생수를 사다 나르는 것도 일이고 물을 끓여 먹는 것도 식구가 6이다 보니까 물을 다 마셨어요. 근데 물이 없어요. 그럼 또 다시 끓여서 요즘 같은 날씨에는 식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작은 물을 또 사러 나가거나 아니면 큰 물을 사러 나가거나 해야 되는 게 상당히 일이었는데, 요 정수기가 있다 보니까 그냥 아이들이, 큰아이 같은 경우는 본인이 와서 직접 물을 눌러서 먹고 해서 저는 상당히 편해요. 엄마한테 물을 꺼내달라고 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점이 가장 좋고, 무엇보다도 냉수든 온수든 정수든 그냥 원터치로 바로바로 나온다는 점도 저는 상당히 좋아요. 제가 이 제품을 사용한 지 한 2주 정도가 지난 것 같은데 아직까지 저는 단점을 찾지는 못했어요. 그냥 워낙에 물을 사다 먹거나 끓여 먹는 집이었기 때문에 간편한 점이 저는 훨씬 더 많이 느껴지는 그런 제품이에요. 제가 오늘 보여드린 이 루헨스 정수기는 정수기 2300에 대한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가전제품이라든지 생활용품이라든지 살림에 도움이 되는 그런 요리라든지 이런 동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